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 영상 올린 지도 벌써 지금 한 달 좀 넘었습니다. 제가 8월 17일 날 첫 영상을 올리고 지금이 거진 딱 한 달하고 한 3, 4일 더 지난 것 같네요. 저는 그 사이에 14kg를 감량했습니다. 제가 아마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지 않고 혼자서 다이어트를 하는 거였다면은 글쎄요, 내가 이렇게까지 살을 뺄 수 있었을까 이 생각도 들고, 유튜브 하면서 되게 좋았던 게 모르는 분들이랑 같이 이야기도 하면서 서로 다이어트 하는 거 응원도 해주고 많이 좋습니다. 아 진짜 132kg 몸무게 쟀을 때 와 진짜 잘 빠진다, 좋다, 유튜브 하기 잘했다 이 생각도 들고, 아 그래, 내가 지금 잘하고 있구나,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구나, 나한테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그냥 이런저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날이네요. 몸무게를 재니까 잘하고 있는 거겠죠? 한 달 동안 14kg 감량하면서 더 열심히 해야지, 더 열심히 뺀 모습을 보여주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계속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운동하는 시간도 늘어나고 식단 조절도 더 열심히 했고, 아 행복해. 50kg 감량을 했네. 거진 48kg인데 3kg 감량을 목표로 총 51kg 감량을 하면 좋겠습니다. 빠지겠죠? 무리해서 하지 않고 열심히 해서 날씬해지면 좋겠어요. 아 이번 주도 제가 영상은 많이 못 찍었습니다. 그래도 쉐이크 먹는 영상이랑 운동하는 모습 조금? 영상을 찍으려고 해도 일주일을 반복을 하잖아요. 회사, 집, 운동, 회사, 집, 운동. 막상 운동하면은 너무 힘들어서 그거를 집중한 나머지 동영상을 찍을 생각을 안 해요. 그러다가 운동 다 하고, 아 동영상 찍어야지 이 생각하면은 부라부라 뛰어가서 동영상 찍고. 일단은 영상 보러 가시죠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이번 주는 올 쉐이크를 해보겠어요. 아침, 점심, 저녁을 다 쉐이크만 먹어보겠어요. 코치님이 박스에다가 90일 lifestyle change, 내 생애 마지막 다이어트 디데이 90 힘이 되어줄게요. 이번 추석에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. 누나가 추석 때 탄산음료수를 사왔는데 먹을까 말까. 아 먹고 싶다. 어떡하지? 먹고 싶은데 먹어야 돼 말아야 돼. 내가 100일 뒤에 먹어줄게. 뭔가 집에 탄산이 있는데 안 먹으니까 아 먹을 걸 그랬나? 아 먹을걸. 아니야, 안 먹기 잘했어.
이번 주 지금 다 쉐이크 먹고 있어. 점심도 안 먹고 아침, 점심, 저녁 다 쉐이크.
안 되나?
아, 한번 일주일 동안 이렇게만 해보려고. 그럼 몇 킬로 빠지는지. 밥 안 먹은 지 1, 월, 화, 수, 목, 금 6일째인데 내가 이걸 왜 했을까? 아, 배고파. 배고픈데 그래도 내일까지 견뎌볼게요. 몸무게 얼마나 나왔을까? 139kg까지 쪘었는데 저번 주 136kg까지만 빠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번 주 몸무게까지만. 여러분, 일주일 동안 밥 안 먹는 거는 미련한 짓이에요. 미련해. 그래도 뭐 해볼 만은 해요. 아, 배고파. 내일이면 쉐이크만 먹는 거 끝나는데 이제 뭐 먹지? 뭐 먹지? 이제 뭐 먹지? 일주일 내내 밥 안 먹는 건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물론 밥을 아예 안 먹는 건 아니고 쉐이크를 먹어서 나는 좀 괜찮긴 하지만 굶어서는 진짜 빼지 마요. 굶어서 빼면 안 돼. 내일부터는 이것들을 먹겠어요. 닭가슴살. 아침에 닭가슴살 먹고 점심 저녁은 쉐이크. 그리고 나 그때 탄산 버렸잖아요. 고기가 있어 집에. 엄마가 갖다 놨는데 버리긴 그렇고 먹자니 애매하고. 난 먹었다. 난 삼겹살 안 먹었다. 하, 몸무게가 몇 킬로일까? 오! 뭐지? 오! 대박인데? 야, 올쉐이크한 힘이 있네. 올쉐이크한 힘이 있어. 어우씨, 택배가 왜 이렇게 많아졌지? 내가 다음 주에 먹으려고 곤약면을 사왔거든요. 아, 내가 마라탕 넣었나? 아, 마라탕도 같이 있네. 돈치키라면 4팩. 그 집에 칼이 없어. 칼이. 이건 뭐지? 아, 이것도 곤약면이야? 왜 이렇게 많이 시켰어? 이렇게 많이 시킨 기억은 없는데.
어떡해 이거. 먹는 거야 뭐. 먹긴 하겠지. 왜 이렇게 많이 시켰지? 정리해놔야지. 진짜 정리를 해놓고 봤는데 이게 말이에요. <laughs> 여러분 다음 주는 곤약면만 먹고 살아볼게요. 이왕 이러던 거 어쩌겠습니까? 먹고 살아야죠. 곤약면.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는 일주일 곤약면 후기.